디아블로 투 이천 년을 흔들고 이천 년대를 흔들었던 그 게임이 돌아옵니다. 왜 이렇게 흥분한 거냐고요? 지금 디아블로 투가 리마스터 된다는데 어찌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안 되겠어요. 블리자드 코리아로 가겠습니다. 하, 진정하겠습니다. 디아블로 투 리마스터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이 이번 블리즈컨 이천이십일에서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에이치디 remaster 계획 발표 이후 무려 육 년 만에 전해진 소식인데요. 물론 블리자드의 기존 리마스터작들의 문제가 없다고는 못하겠지만 아무튼 디아블로 투가 뭔 게임인지, 그리고 이번 리마스터에서 공개된 이야기들은 뭔지 함께 알아보시죠. 바로 빠르게 고고싱! 야호! 일단 디아블로 투에 대해 잠깐 이야기해볼까요? 디아블로 투가 과연 뭔 게임인데 채널 프느느 정도의 인격자가 이렇게 흥분하는지 여러분도 아셔야 할 것 같아서 말이죠. 디아블로 투는 이천 년에 개발된 블리자드의 게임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에 개발된 일 편보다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으로 바뀌었지만 결코 가벼운 분위기는 아니죠. 거기서 더 캐주얼해진 게 디아블로 쓰리지만 아무튼 디아블로 투는 스타크래프트를 이어 국내에서 블리자드라는 게임사의 이름을 알리게 해준 국민 게임 중 하나입니다. 당시 피씨방에서도 디아블로, 스타크래프트, 리니지가 각축의 현장을 벌일 정도로 말이죠. 뭐 아이템 복사 등 여러가지 이슈로 인기가 조금 빠르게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와서도 아, 할 게임 없는데 하면 가끔씩 플레이할 정도로 꾸준한 인기를 보유하고 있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푸느느도 한 달 전에 네크로맨서를 육성하기도 했으니까요. 뭐 quarter view 방식의 고전 엠오알피지지만 으스스한 던전, 갈수록 오싹해지는 분위기, 성경을 원전으로 두고 있는 세계관 등 많은 요소들이 당시 게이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이렇게 여러분께 이야기해도 안 해보신 분들은 그래서 저게 뭐가 재밌는데 하시겠지만 뭐요? 아저씨 처음 봄? 그래서 이천십오 년 블리자드가 공개했던 에이치디 remaster 삼 부작에 대한 소식은 정말 밤잠 설칠 정도로 설레었습니다. 스타크래프트, 워크래프트 쓰리와 함께 그 목록에 디아블로 투도 포함되어 있었으니까요. 물론 우선순위는 조금 밀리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럼에도 꾸준히 기대한 게임이었죠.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큰 벽을 만나게 됩니다. 네, 바로 워크래프트 쓰리 리포지드였죠. 유저들 사이에서 워크래프트 쓰리 깜포지드라고까지 조롱받으며 당시 메타크리틱 유저 평점 일 점대를 넘나들며 엄청난 혹평을 들었던 만큼 이후 나오는 디아블로 투 리마스터에 대해서도 걱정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현재 게임이 발매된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여러분께 약간의 안도감을 드리기 위해 정보를 전달해드리자면 당시 워크래프트 쓰리 리포지드를 만들었던 팀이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을 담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네, 그분들은 뭐 내부 정보에 의하면 팀이 해체되었다는 소식도 들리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믿을만한 팀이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을 제작 중입니다. 얼마 전 발매해서 좋은 평가를 받았던 토니호크의 프로스케이터와 크래쉬 반디쿠트 시리즈를 리마스터로 제작한 전적이 있는 Vicarious Visions사가 담당 중이라고 합니다. 네, 다행이네요. 재미있는 점은 정식 발표 전 그래픽 리소스, 소스 코드 등의 분실로 인해 리마스터 제작이 어려울 것이라는 여러가지 루머들이 들려오기도 했었습니다만 다행히도 방대한 분량의 리소스를 찾아내는 데 성공해서 제작에 들어가서도 원작 리소스를 이용해 원활하게 작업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이때 당시 나왔던 이야기가 정말 흥미로웠는데 이번 리마스터 작업은 게임 개발계의 고고학 작업과 같았다고 합니다. 이게 별거 아닌 말이었는데 뭔가 푸느느 마음에 찡 하고 와닿았네요. 나만 그래? 공개된 영상을 보면 거의 리메이크라고 불러도 손색 없을 게임인 만큼 원작과 얼마만큼 달라졌는지에 대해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전반적인 게임 시스템은 거의 차이가 없을 것이라고 합니다. 개발진도 이 부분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흥미로운 정보를 공개했는데요.
On a grid. Like all of that logic, once again, is all being driven by the old game.
네, 그렇습니다. 디아블로2 레저렉션을 플레이하면 리메이크된 비주얼 뒤편에는 원작 디아블로 투가 똑같이 구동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작업인데요. 디아블로 투는 고전 게임에 속하는 만큼 물약을 먹거나 이동을 하는 시간을 계산할 때 프레임을 기반으로 계산하게 됩니다. 회복시간 이 초에 걸리는 물약을 먹었으면 이십오 에프피에스로 작동하는 디아블로 투에선 오십 프레임 동안 회복을 하는 것인데요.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의 제작진들은 어디까지나 리마스터의 영역을 존중하기 위해 이 오십 프레임을 이 초로 변경하고 게임은 초당 육십, 그러니까 육십 에프피에스로 움직일 수 있게 바꿨다고 합니다. 네, 사실 프느느도 정확한 원리 자체는 모릅니다. 그냥 <laughs> 대단해 보여서 그 정도로 진심인가 하는 마음에 여러분도 이 정보를 아셨으면 좋겠어서 넣어봤어요. 이외에도 뭐 공용 창고 추가, 개인 창고 칸수 증가 등 편의성 부분을 변경하고 아이템 드랍, 장비 시 표시되는 그래픽 아이콘을 새로 제작했다고 합니다. 시각, 편의성 부분을 제외하곤 거의 그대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 그리고 ladder 시즌 운영 기간을 기존 육 개월보다 감축할 것이라고 하니 더 긴박한 육성을 할 수 있겠네요. 정말 더 할 이야기가 많고 하고 싶은 이야기도 많지만 일단 핵심 요점 pinpoint 정리 같은 느낌으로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앞으로 공개될 자세한 정보와 변경점들은 올라오는 족족 푸느느가 여러분께 전달할 수 있도록 할게요. 뭐 기회가 된다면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라이브도 해보죠. 벌써 기대가 됩니다. 디아블로 투는 추억의 게임이자 고전 게임입니다. 그럼에도 현재 사랑받는 게임이죠. 많은 팬들이 기다려왔고 많은 팬들이 이번 리마스터 소식을 반긴 만큼 게임도 충분한 검수를 마치고 완벽에 가까운 모습으로 찾아왔으면 좋겠네요. 제발 발매 후 유저 평점이 나락으로 가는 것을 보고 싶지 않습니다. 푸느느였습니다.